안녕하세요, 브루드럽의 이승직입니다. 오늘은 브로윙 유닛 관리할 수 있는 요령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저희 제품 말고도요, 이런 타입의 브로윙 유닛 쓰는 전 제품 다 공통되는 사항입니다. 동원전자 쓰시는, 아니면 세보, 아니면 세코, 필립스라든가 동일합니다. 제일 먼저 준비해 주실 거는 구리스입니다. FDA 승인된 제품이고, 역시 NSMAC 같이 있는 제품이고, 역시 슈퍼루프 인터넷 검색하셔서 사용하시면 이게 100g짜리인데요. 이거 하나 쓰시면 뭐 몇 년 쓰실 거예요. 이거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이거를 해주시면 좋은 이유가 이 제품이 커피를 실제 짜주는 역할도 해주고, 그 다음에 짜주기 위해서 구동도 해주고, 그 다음에 강한 힘으로 압축도 해주고, 그 상태에서 역시 강한 압력에 물이 투과가 되고 굉장히 많은 부하를 받는 부분이거든요. 재질도 커피 장비에 있는 플라스틱 중에 가장 좀 비싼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POM으로 되어 있고, 정확히는 이게 원자재는 제가 독일에서 수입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네, 다른 큰 회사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동일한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난이도가 조금 있는 부분이 있어서 먼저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난이도 있는 부분 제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가 있는 부분은 한번 시청해 보시고 좀 힘들다 싶으시면 뭐 안 하셔도 상관없으시고요. 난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하시면 더 해주시면 더 좋으시고요. 그럼 이제 이거부터 저희가 안에 구리스 도포하는 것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만 먼저 알려드리면, 자, 여기 피스톤 옆부분에 이 레일 보이실 거예요. 드라이버가 지나가는 길이요. 예, 이 부분입니다. 여기 항상 피스톤이 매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매일이 아니죠. 수시로 왔다 갔다 왔다, 버튼 누를 때마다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움직이죠. 역시 내려가거나, 네, 이 부분 충분히 도포를 해주시고, 역시 반대편에도 레일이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충분히 도포를 해주시고요. 이거는 이게 칫솔 같은데, 예, 여기다가 발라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이 안에 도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부분 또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커피가 추출될 때 움직이는 요, 예, 보이시죠? 움직이는 부분. 이게 이제 피스톤인데 하부에 있는 피스톤이 움직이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에도 역시 압력, 그 다음에 압력이 걸리는 부분이니까 여기도 구리스를 칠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는 뭐 얇은 솔 같은 거 이용하셔서, 예, 이렇게 도포 끝까지, 예, 발라서 이렇게 반대편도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만 일단 해주셔도 기본적인 내용은 이제 어느 정도 했다라고 충분히 인지하셔도 되시고, 작동하거나 하는 데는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커피 맛도 더 좋아지고 소음도 줄어들고 그리고 역시 장비의 수명 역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조금 이제 난이도를 높일 건데요. 이번 분해 한번 해볼 겁니다. 근데 분해할 때 나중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천천히 한번 더 보셔서 자신 있는 분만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상부 피스톤 먼저 저희 분해를 해볼게요. 나사 4개 먼저 저희가 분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이 피스톤입니다. 이거는 여기 꼭 힌지 같이 생긴 부분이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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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전면부에 2개, 뒷면에 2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손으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툭 들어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위에서 눌러서 내려주시고요. 반대편도 역시 누르면 역시 이 부분도 눌러서 내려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손잡이 부분이에요. 전면에 보시면 나사가 하나, 둘, 세 개. 이것도 한번 더 분해해 보겠습니다. 바로 빠지죠. 나사도 3개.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이거는 분해 안 하셔도 상관없으십니다. 그래서 자, 이제 다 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아까 제가 구리스 발라달라고 요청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물론 여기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 보이시죠? 이 부분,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분해를 하셨으니까 이 피스톤이 구동될 때 움직이는 구동축이 여기거든요. 구동축 부분, 이 부분이요. 이 부분도 역시 구리스 발라주시면 훨씬 더 부드럽게 조용하게 무리 없이 작동이 됩니다. 됐고요. 반대쪽은 이게 바로 안 빠지거든요. 보시면 커피 뜨거운 물이 들어가는 아니면 퇴수가 나가는 이 부분, 지금 이제 인렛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인렛 앞에 보시면 나사 하나 박혀 있습니다. 나사 하나 박혀 이거 나사 제가 이건 나사가 좀 많이 깁니다. 덜 빠졌네요.
네. 그리고 바로 당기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걸쇠처럼 나와 있거든요. 드라이버 같은 걸 이렇게 올려주면, 이렇게 빠지죠. 잘 빠졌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올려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역시 반대 부분, 이 부분도 역시 이 부분, 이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축 부분이요. 같이 그리스 도포해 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도 이 부분은 이 실제 구동이 될 때, 이렇게 움직여 주면서 얘를 피스톤을 밀어주거나 당겨주거나 하면서 이 구동이 마찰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여기도 그리스 양쪽에 도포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는 저희가 이 부분을 그냥 이런 솔로 해서 저희가 그리스를 도포했는데요. 요것도 분해가 가능합니다. 분해 청소 다 가능하고요. 대신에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잘못하면 좀 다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좀 조심해야 되고요. 여기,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 동그랗게 걸려있는 이 부분을 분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손으로 분해하면 아휴, 잘 안되네. 이렇게 생각보다 좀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튀어나왔던 부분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 부분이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혹시 이 부분 저는 그냥 주로 손으로 이렇게 도포하거든요. 제일 편하고 확실하더라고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도 마찰되는 부분 여기도 발라주시고, 자, 이제 그리스, 이 정도면 그리스 도포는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립이 남았는데요. 조립할 때는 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태까지는 분해 조립을 하면서 항상 분해만 하고 조립은 제가 따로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그동안은 그냥 역순으로만 바로 하셨으면 되니까. 근데 이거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으니까 제가 조립까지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피스톤, 위에서 보이시죠? 위에서 장착해 주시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자, 이거 전면부고요. 커피가 추출하고 나서 커피 슬러지가 떨어지는 전면부 쪽으로, 이렇게 기울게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한쪽은 파여 있죠. 파여 있는 부분을 아래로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할 겁니다. 자, 여기서 또 이제 힘으로 세게 눌러주셔야 되고요. 생각보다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둘, 됐습니다. 원활히 움직이고, 이 부분도 원활히 움직이죠. 자, 장착해 보겠습니다. 이 가운데가 축 부분이요. 축 부분에 먼저 안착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움직이는 이 레일 있죠? 레일이 두 개가 같이 걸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축 부분 놓으시고 아까 두 부분 일자로 일치시켜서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요 커피가 들어간, 뜨거운 물이 들어가는 인렛 부분 이렇게 딸깍 딱 눌러주시고 나사 다시 나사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그렇죠? 반대부분 장착하실 텐데 이거 손을 올리면 들어가다가 걸립니다. 스프링 살짝 눌러 주시고 나서 밀어주면 끝까지 올라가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주시면 딱 맞죠? 그리고 네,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나사 3개 다시 요 손잡이 있는 전면부에서 넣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의 작동되나 한번 만져보고요. 네. 이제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부 피스톤입니다. 잘 보시면 나사가 한쪽으로, 홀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거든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 있는 부분이 이렇게 장착될 때 아랫부분, 이렇게 이 위치 기억하시고요. 아까 뺐던 방향으로 다시 넣어서 그대로 일자로 올려주시면 딱 하고 이렇게 장착됩니다. 네. 그리고 자, 올려주겠습니다. 그대로 이 상태로 장착하면 자, 이제 장착할 수 있는 위치가 나오죠. 이게 반대로 바뀌면 이게 안 맞거든요. 장착이 안 됩니다. 그리고 결합하시기 전에 요 실리콘 링 정위치 있나 항상 확인하시고, 이게 없다면 커피가 다 새겠죠. 자, 장착하시고 나사 4개.
자, 장착이 다 완료됐습니다. 네, 락도 잘 작동이 되고요. 또 간혹 보시면 이거 왜 수평이 아니냐고, 불량이냐고 물어보시는 분 간혹 계시더라고요. 이거는 분해하고 났을 때 위치고요. 실제 장착이 되게 되면 락이 걸리면서 이렇게 일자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브로잉에서 꺼내게 될 때 손잡이를 당기거나 프레스를 누르게 되면 그 락이 풀리면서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불량 아니고요. 혹시라도 조립하다가 이렇게 내려가 있는 경우 있거든요. 그러면 역시 락이 걸려서 장착이 안 되니까 프레스 누르시거나 손잡이 당기셔서 이렇게 이 위치 확인하시고 장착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생각 외로 많이 중요한 부분이고요. 많이 간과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일부러 이렇게 정비해 놓고 갈 때마다 교체해서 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가서 교체를 해주시면 베스트고요. 근데 교체해 주시기가 힘들다 하시면 분해까지는 하지 않으셔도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구리스 도포 요령 참조하셔서 더 맛있는 커피, 더 조용하게, 그리고 제품의 더 수명도 더 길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조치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